예. 현장에 왔습니다. 현장에 왔는데 아직 어수선하긴 해요. 근데도 정리를 잘해서 하는 것 같아요. 정리를 잘해. 정리를 잘해야지. 비트가 많아가지고 장비가 돌아다녀야 돼. 한, 한 줄에 한, 한, 하나씩 <laughs> 장비, 비트가, 비트가 많아요. 비트. 레일, 레일을 설치해야 되는데. 그리고 넓으니까 뭐 이렇게 싸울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아침은 하고 어울리나요? 어울려? 여러분, 제가 어울립니까? I'm beautiful? <laughs> 나는 아름다워? <laughs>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고, 이쪽이 정문이고 저쪽이 입구고, 사무동. 사무동 이렇게 여기까지 삼 층이에요. 저쪽 이렇게 삼 층이고 여기 있고 저기 변전소, 변전소 있고, 변전소 두 개. 보통, 보통 공장이 두 개, 두 개. 여기는, 여기는 안전교육장하고, 여기 있으면, 여기 있으면, 여기 있으면은 제 <laughs> 담배를 여기서 펴도 된다는 거고. 그냥 무슨 안전교육장이라 하고 흡연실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안 해도 여기에 있으면, 재터리가 있으면 여기 하면 된대. 지금 있으면 모일 것 같은데 아직 시간이 안 됐나 보네. 오십 분부터 하는 거 아닌가? 자, 여기까지.